테런일기 45편 2021 개발자 아이템. 2021 개발자 페스티벌 이후로 동화나라에 다양하고 신기한 아이템이 많이 생겼다. 오늘은 2021 개발자 아이템을 리뷰해보려고 한다. 코로랑 같이 알아보자. 쫄맨은 기존 캐릭터의 외형을 졸라맨처럼 선으로 표현한 변신 캐릭터이다. 쫄맨이 원과 선으로만 이루어져 있다고 무시하지 말라며 경고한다. 펭귄도 팔다리가 짧다고 무시하면 안 된다. 왕왕 리본은 머리 뒤에 착용하는 여성 캐릭터 전용 장신구이다. 캐릭터 머리보다 커서 눈에 띈다. 왕왕 리본은 중앙에 하트 모양 수정과 앙증맞은 노란 방울로 장식되어 있다. 코로는 수십 개의 개발자 상자를 깠지만 까만 콩펫은 한 번도 본 적이 없다. 그래서 이렇게 테일즈런너 공식 채널의 영상으로 대체한다. 까만 콩펫은 30분짜리 기간제 펫이며 앙증맞은 까만 몸체에 동그랗고 커다란 눈을 가진 것이 특징이다. 그리고 분노를 이용해 주변 시야를 까맣게 바꿔버리는 능력도 있다. 까만 콩을 작다고 무시하면 큰 코 다칠 수도 있다. 까만 콩펫은 영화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에 나오는 먼지괴물과 닮았다. 까만 콩펫과 먼지괴물은 사촌지간인 걸까? 베어 패치는 쿠키베어와 소다베어로 두 종류가 있다. 쿠키베어와 소다베어 패치는 휴몽의 뽑기 아이템으로 나왔던 뿌띠베어 패치와 비슷하게 생겼다. 휴몽의 뿌띠베베 뽑기판 출시 당시에 정식으로 출시하지 못해서 이제서야 나온 것일까? 일루스타 복장은 알 캐릭터 전용이다. 개발자가 홍콩 밴드에서 영감을 받고 제작했다고 한다. 이 복장뿐만 아니라 하랑, 카이, 히들러프 전용 복장도 홍콩 밴드로부터 영감을 받았다고 한다. 넥타이 부분의 노란색 자수는 알이 직접 수놓은 것이라고 한다. 인조인간인 알이 수도 놓을 수 있다는 것이 정말 신기하다. 로벨리아 복장은 하랑 캐릭터 전용이다. 로벨리아 꽃의 기품이 담긴 복장이라고 한다. 로벨리아 꽃처럼 고상한 분위기를 가진 복장인 것 같다. 블랙 리플 복장은 카이 캐릭터 전용이다. 자켓의 팔 부분에 닥터 헬의 상징인 H로고가 포인트로 장식되어 있다. 역시 어두운 계열의 옷은 시크한 카이와 잘 어울린다. 블랙키튼 복장은 히들러프 캐릭터 전용이다. 고양이를 좋아하는 히들러프의 마음을 자켓의 고양이 배지로 표현했다. 히들러프와 고양이처럼 펭귄을 좋아하는 테런 캐릭터도 있을까? 베이직 후드는 엘림스 스마일 캐릭터 전용이다. 기존의 일반 캐릭터 전용인 패셔너블 후드와 비슷하게 생겼다. 엘림스 스마일도 일반 캐릭터들처럼 편한 캐주얼 복장을 입고 싶었던 걸까?
청월 한복은 카인 캐릭터 전용이다. 푸른 달빛에 비친 청아한 색감을 가진 복장이다. 푸른 계열 옷은 카인의 푸른빛 눈동자와 잘 어울린다. 알 응원 슬로건에는 순백의 소년 알이라 적혀있다. 알은 인조인간이라서 피부가 순백인 걸까? 하랑 응원 슬로건에는 꽃보다 파랑버지라 적혀있다. 하랑의 미모가 꽃보다 아름답다는 의미인 걸까? 펭귄의 마음씨도 꽃보다 아름다울까? 카이 응원 슬로건에는 어둠 속의 빛 카이라 적혀있다. 어둠이 있어야 밝음이 빛을 발하는 것처럼 카이도 그런 존재인 걸까? 펭귄도 언젠간 빛을 발할 수 있을까? 히들러프 응원 슬로건에는 시간을 거슬러 내 곁에 히들러프라 적혀있다. 시간을 거슬러 고양이 미아의 기억을 되돌리고 싶은 히들러프의 마음을 나타낸 것일까? 올드팡팜은 과거의 피아노 분수대 공원을 본뜬 팜지형이다. 녹색 빛깔의 싱그럽고 평화로운 숲속 분위기가 마음의 안정을 준다. 올드팡팜에 관한 자세한 설명은 테런일기 44편을 참고하면 된다. 샤이닝 뮤직룸은 앉아있으면 음악이 나올 것 같은 방이다. 그냥 의자에 앉아있기만 해도 서서히 움직인다. 마치 테이어 펭귄을 보는 것 같다. 퀸 오브 룸은 베라의 사색하는 방이라고 한다. 이곳에 있으면 깊은 생각에 빠지게 되는 걸까? 베라는 이곳에서 어떤 생각을 할까? 야옹이 음계 발판은 밟으면 고양이 소리가 난다. 기존에 있던 블랙캣 뮤직 발판의 무지개 버전인 것 같다. 뮤직 캡슐은 닿으면 피아노 소리가 난다. 정말 신기하다. 오늘은 2021 개발자 아이템에 대해 알아봤다. 개발자의 무한한 상상력이 이렇게 다양한 아이템으로 실현되었다. 펭귄은 2018년 개발자 페스티벌 때 최초로 등장했는데 3년이 지난 지금까지 펭귄 소식이라곤 찾아볼 수가 없다. 펭귄은 개발자에게 버려진 걸까? 펭귄의 진짜 주인은 누구인 걸까? 펭귄을 유일하게 챙겨주는 건 코로스케님뿐이다. 너무 슬프다. 오늘의 테런일기 끝.